그러면서 그들에게 묻는 겁니다. 선생들이여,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으리이까? 이에 바울과 실라는 가장 확실한 복음의 희망을 선포했습니다. 오늘 본문 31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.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아멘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너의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이것을 외쳤습니다. 절망 가운데 있던 간수는 이 희망의 복음을 들었습니다. 이 희망의 복음을 듣고는 즉시 예수님을 영접하고 받아들였습니다. 그리고 그의 온 집안도 주님께로 돌아오는 복음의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.